지금 이 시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1장 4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1050면에 나와 있습니다. 이 계시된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는 중 주님의 음성을 듣는 복된 시간이 되시길 빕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느니라. 이르시되 내가 너를 모태에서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너 입에 두었노라. 아멘. 서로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가장 의미 있는 귀중한 삶을 삽시다.
가장 의미 있는 귀중한 삶을 삽시다.
오늘 저는 가장 의미 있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여러분, 미국 뉴욕에 찰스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성공한 사업가인데 알코올 중독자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쓰러져서 세계적인 알코올 중독 치료 전문의인 윌리엄 실크워즈라는 분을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회복이 되기는 되었는데 의사는 찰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치료는 이제 끝났습니다. 많이 좋아졌으나 뇌에 큰 손상이 왔는데 이것은 제가 못 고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찰스는 낙심이 돼서 세계적인 전문가가 못 고친다면 누구가 고칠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실크워즈가 나 외에 최고의 전문의가 한 분 계시는데 그분의 치료는 너무 비쌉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찰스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는 부자입니다. 얼마가 돈이 들어도 좋으니까 그분 좀 소개해 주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자 실크워즈는 그분은 돈을 받는 분이 아니고 당신의 삶 전체를 원하십니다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래서 찰스는 그분이 누구냐고 물었습니다. 실크워즈는 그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은 예약도 필요 없고 언제나 만날 수 있으며 그분의 사무실은 신약 성서에 있습니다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날 저녁 집에서 찰스는 신약 성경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읽는 도중에 갑자기 교회에 가고 싶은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맨하튼 5 Avenue 29번가에 있는 마부 교회를 찾아갔습니다. 11시가 넘어서 찾아갔는데 교회 문이 잠겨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교회의 그 문 대리석의 그 벽을 붙잡고 기도했다고 합니다. 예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 잘못된 삶을 용서해 주시고 나 좀 도와주세요 라고 간절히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회개하면서 그 순간 누군가가 자신의 어깨를 붙잡는 것 같았다고 합니다. 큰 손의 부드러움과 따뜻한 손길이 느껴졌다고 합니다. 예수님의 피 묻은 손이었습니다. 그리고 병이 나았다는 그런 믿음이 자연스럽게 생기더랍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진짜 내가 깨끗이 나아버렸습니다. 그 후로 찰스는 포도나무 되시는 예수님께 자기가 가지로 붙어 있어서 이렇게 풍성한 열매를 맺는 가장 의미 있는 귀중한 삶을 살았다고 합니다. 우리 모두 포도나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나의 왕으로, 구원주로 영접하고 믿고 의지하고 살아감으로 성령의 풍성한 열매를 맺는 가장 의미 있고 귀중한 삶을 삶으로 하나님께 칭찬받고 인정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기독교 진리 중에서 가장 중요한 하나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목적을 갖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세상에 태어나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의 분명한 계획과 목적 가운데 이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우리 자녀들 육남매도 다 하나님의 그 분명한 목적 가운데 태어났다는 사실을 잊지 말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따라서 하나님의 계획대로 쓰임받는 삶의 기쁨과 그 성취감은 세상 어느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가장 의미 있고 귀중한 삶을 살려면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첫 번째로 자신을 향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최상의 계획을 우리는 찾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4절 5절까지 말씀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4절부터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너를 모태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나에게 원하시는 그 길이 무엇인가, 그 길을 찾아야 합니다. 이는 마치 계획된 목적지를 향해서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길을 여러분 갈 때 이정표를 정확하게 찾아야만 합니다. 우리 성도들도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최상의 계획이 무엇일까를 여러분 찾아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어머니의 태중에 잉태되기 전에 알았다. 태어나기 전에 예레미야에 대해서 알았다는 것입니다. 모태에서 나오기 전에 예레미야를 성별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열방의 선지자로 활약하는 계획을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언제? 태어나기 전부터 철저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습니다. 이 말씀은 오늘 우리도 예레미야와 동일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만 합니다. 우리는 우연히 오늘 이 자리에 온 것이 아닙니다. 복중에 태어나기 전에 우리를 아셨고 태에서 나오기 전에 우리를 성별해서 구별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아시는 계획을 세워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그 놀라운 계획을 알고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가 무엇인지 재능이 무엇인지를 발견하여서 그 은사에 따라서 대학도 진학하고 또 학과도 선택을 해서 입학을 해서 공부함으로 교회에 나가서 봉사하고 사회에 봉사함으로 이 지구촌에 이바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는 의심을 버리고 미래지향적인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가 가장 의미 있는 귀중한 삶이 무엇이냐? 의심을 버리고 미래지향적인 생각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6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6절 시작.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여러분, 이 의심은 자신감을 잃어버리게 만드는 독소를 지니고 있습니다. 무슨 일을 의심하고 있는 것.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신다고 말씀하실 때 예레미야 어떠냐? 의심을 했어요.
조금인데.
<laughs> 내가 애기인데, 응? 응? 나는 아이인데. 응? 그는 자신을 아이라고 했습니다. 이게 자신감이 없다는 표현입니다. 그 일에 능력이 없다고 했습니다. 의심은 자신감을 갖지 못하게 만드는 최대의 적이 무엇이냐? 의심.
의심은 잠재력을 제한하고 주저하고 망설이게 만들어버립니다. 의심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최상의 길을 놓쳐버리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의심을 극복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지 말아야 돼요. 비교하는 순간에 나보다 더 능력 있다고 생각한 사람, 더 머리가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을 순간에 의심이 들어가지고 모든 걸 좌절하게 만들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과거의 실패를 떨쳐버려야만 합니다. 과거에 설령 실패했다 손치더라도 그것을 내 발목을 잡지 못하도록 떨쳐버려야 합니다. 과거의 실패가 우리를 붙잡지 못하도록 해야 합니다. 오직 미래를 향해서 꿈을 가지고 소망의 발걸음을 힘차게 내디뎌야 합니다. 왜냐? 언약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실현해 나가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 번째로는 가장 의미 있는 귀중한 삶은 어떻게 사는 것인가? 여러분, 믿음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인간은 한계가 있어요. 오늘 아침도 제가 오성춘 교수님이 설교 내용을 제가 들어보니까 사람은 자기 힘으로 무슨 일을 하는 것 같지만은 어느 정도 가면은요, 인간은 유한하기 때문에 한계가 있어서 낙심해버리네요. 절망해버려요. 그러니까 누구를 의지해야 되냐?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끝까지 의심하지 아니하고 우리는 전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단순한 신앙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의지한다는 말은 전적으로 하나님을 기댄다. 요셉처럼 하나님을 믿고 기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셉은 어때요? 어떤 고난이 와도 그걸 극복할 수 있었던 거예요. 무엇 때문에? 임마누엘 신앙 때문에. 여러분, 임마누엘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AD 9세기에 압둘라만 3세라는 분이 있었는데 이분은 사라센 제국을 49년간이나 통치했다고 합니다. 그는 천문학적인 재산을 소유했습니다. 아름다운 여인 3,321명을 후궁으로 거느렸고 그로부터 616명의 자녀를 얻었습니다. 대단하죠? 그는 행복의 조건이라 생각되는 모든 것, 부귀와 힘과 쾌락을 소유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숨을 거두는 순간 자기 인생에서 참된 행복을 누리는 날은 겨우 14일밖에 안 된다라고 충격적인 고백을 했습니다. 행복은 목적이 없는 소유와 무절제한 낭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존재의 의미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 존재의 의미는 존재케 하시는 창조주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따라서 생명의 말씀과 영혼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참된 만남이 행복의 조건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만남이 인생의 의미를 새롭게 하는 것입니다. 지치고 힘들고 피곤한 날에도 행복을 누리게 합니다. 경제적인 이 환난과 어려움과 질병과 세상 가운데 있는 우리 모두가 이 기본으로 돌아가서 하나님과 참된 만남으로 주님 안에서 행복한 삶을 살아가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라고 오늘 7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1장 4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능력이 없어도 괜찮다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
능력은 하나님께 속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050면에 나와 있습니다. 이 계시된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는 중 주님의 음성을 듣는 복된 시간이 되시길 빕니다.
하나님께서 보내는 것으로 가고 말하게 하는 것을 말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9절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9절 한번 읽겠습니다. 9절 시작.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그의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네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느니라. 이르시되 내가 너를 모태에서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아멘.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예레미야 입에 두었단 말이에요. 그 예레미야가 눈물의 선지자로 하나님께서는 그때 예레미야 몸을 사용하셔서 예레미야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갔습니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저도 그래서 요즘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내 입으로 말하는 것마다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다. 그러니까 얼마나 값지게 입을 사용해야 되겠어요. 그렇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계획과 비전 가운데 있는데 그걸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철저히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달란트가 무엇인가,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가를 발견한 후에서 그 달란트에 따라서, 재능에 따라서 헌신하고 봉사하는 삶을 살 때 누구보다도 멋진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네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너 입에 두었노라.
여러분, 예레미야는 믿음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을 의지할 때 능력을 받았습니다.
아멘.
그는 하나님 앞에 가장 의미 있는 귀중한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서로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그는 요시야 왕 제13년 주전 627년에 선지자로 부름을 받아서 40년 동안 귀중한 사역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의미 있는 귀중한 삶을 삽시다. 네, 오늘 저는 가장 의미 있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뜻에 따라서 최상의 계획을 가지고 의심을 버리고 미래지향적인 생각을 가지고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함으로 가장 의미 있고 귀중한 삶을 살아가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미국 뉴욕에 찰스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성공한 사업가인데 알코올 중독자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쓰러져서 세계적인 알코올 중독 치료 전문의인 윌리엄 실크워즈라는 분을 찾아갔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우리 행복한 동산교회 모든 가족들이 가장 의미 있고 귀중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회복이 되기는 되었는데 의사는 찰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치료는 이제 끝났습니다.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목적대로 쓰임받는 길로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많이 좋아졌으나 뇌에 큰 손상이 왔는데 이것은 제가 못 고칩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찰스는 낙심이 돼서 세계적인 전문가가 못 고친다면은 누구가 고칠 수 있겠습니까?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리겠습니다.
라고 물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자 실크워즈가 나 외에 최고의 전문의가 한 분 계시는데 그분의 치료는 너무 비쌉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